석유는 부의 상징입니다. 석유는 한 나라의 운명을 결정할 만큼 대단한 전략자원입니다. 그러다 보니 전쟁이 터졌다 하면 강대국들은 석유를 확보하기 위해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석유 없이는 전쟁을 치룰 수 없기 때문이죠. 결국 내 땅에서 생산된 석유라도 지키지 못하면 허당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땅에서 생산된 석유를 지키지 못하고 몰락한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루마니아입니다. 루마니아는 유럽 최대의 석유 생산국이자 수출국이었지만 격변의 시기를 견디지 못하고 전쟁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식탐정 알송해결사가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루마니아는 천팔백오십칠 년 세계 최초로 석유를 생산한 나라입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타이커스빌에서 석유가 터진 것보다 이 년이 빨랐어요. 천구백십 년 생산량은 백삼십오만 톤이었으며 천구백삼십육 년에는 팔백칠십만 톤을 생산했어요. 당연히 루마니아는 유럽 최대의 산유국이자 석유 수출국으로 이름을 올렸죠. 그러나 루마니아는 두 차례 치러진 세계대전의 틈바구니에 끼어 비극의 희생물이 되었어요. 루마니아는 어떤 선택을 하였기에 유럽 최대의 산유국에서 몰락했을까요? 먼저 결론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루마니아는 일 차 대전 때 연합국 편에 섰다가 석유를 노리는 독일의 침공을 받았습니다. 이 차 대전 때는 독일 편에 섰다가 미국과 영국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전쟁이 끝나갈 즈음 연합군으로 말을 바꿔 타 기회를 엿보았으나 이번에는 소련이 진군의 나라를 빼앗아 버립니다. 유럽 최대 산유국이라는 명예는 석유쟁탈전이라는 전쟁의 소용돌이에 한없이 무력했어요. 석유가 오히려 비극으로 작용해 망국으로 가는 수렁텅에 빠져버린 경우죠. 석유로 인해 가장 어려움을 겪었던 나라가 바로 루마니아입니다. 간단하게 요약했지만 두 차례의 세계대전은 강대국들의 이해관계가 얽혀있어 아주 복잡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마니아의 선택도 간단하지 않았어요. 그 과정이 꽤나 복잡하게 전개되었죠. 루마니아가 산유국으로 떵떵거리던 과거로 떠나보겠습니다. 루마니아 지도를 보면 저기서도 석유가 나올까 하고 살짝 고개를 갸우뚱할 수 있는데요. 지질구조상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는 흑해 앞바다와 동일한 배사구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석유가 나올 만한 땅이었다는 얘기죠. 실제 루마니아는 로마 시대부터 석유가 분출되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지표면을 뚫고 흘러나온 역청을 건축용 방수재로 사용했지요. 중세 때부터 카르파티아 산맥에서 역청이 흘러나왔다는 기록도 있어요. 중동처럼 석유가 지표면을 뚫고 흘러나왔다는 얘기죠. 근대에 들어 루마니아인들은 굴착용 지지대를 세워 구덩이를 깊게 판 후 물을 부었습니다. 물 위에 뜬 석유는 도랑으로 유도해 거대한 암석 구덩이에 저장했어요. 암석 구덩이 깊이는 최대 백 미터였으며 최대 폭이 사천팔백 미터에 달할 정도로 엄청나게 컸습니다.
잠실 종합운동장 수백 개가 들어갈 만한 규모였죠. 저장된 석유는 지렛대와 도르래를 이용해 퍼올린 다음 등화용 연료로 사용했어요. 그러다 천팔백사십칠 년 스코틀랜드의 화학자 제임스 영에 의해 원유 정제에 관한 이론이 정립됩니다. 영의 석유 정제 이론을 받아들인 루마니아는 채굴과 정제라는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연구가 진행되었죠. 이러한 노력의 결과 루마니아는 채굴과 정제라는 두 가지 목표를 세계 최초로 달성하게 됩니다. 천팔백오십칠 년 루마니아의 수도인 부쿠레슈티 동쪽에서 드릴비트를 이용해 백여 미터를 시추한 결과 이곳에서 석유가 터진 것이죠. 천팔백오십칠 년은 루마니아의 대규모 정제 설비인 라포프 정제소가 건설된 해이기도 합니다. 정제시설은 무쇠로 만든 커다란 원통에 원유를 부어넣고 나무로 불을 지펴 정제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이 정제 장치가 세계 최초의 원유 정제 설비로 석유 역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팔백오십칠 년 루마니아는 이백오십 톤의 석유를 생산했는데요. 미국보다 앞서 세계 최초의 원유 생산국으로 공인받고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이 년 하루 천이백 톤의 정제 능력을 갖춘 현대적 의미의 정유공장이 준공되었어요. 루마니아는 세계 최초로 휘발유를 수출한 국가로 기록되었습니다. 석유 시추와 정제를 전문적으로 교육하는 대학교를 세계 최초로 설립했는데요. 석유 역사에 있어 최초라는 타이틀은 전부 루마니아가 가지고 있을 만큼 체계적으로 석유 산업을 발전시킨 나라였습니다. 이십 세기 들어 루마니아는 본격적으로 석유 채굴에 나서 천구백십이 년에 삼백 개의 유정을 시추했어요. 그러자 스탠다드 오일 등 미국 자본을 비롯해 영국, 프랑스의 자본이 루마니아로 몰려왔죠. 유럽으로 석유를 운송하기 위해 천삼백 킬로미터의 철도가 부설되었어요. 철도 옆에는 천연가스를 수송하기 위해 천삼백삼십오 킬로미터의 파이프라인도 건설되었죠. 유럽에서 소비하는 석유는 대부분 루마니아에서 수입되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이 발생하기 전인 천구백십삼 년 루마니아의 석유 생산량은 백구십만 톤에 달해 미국, 러시아 다음으로 생산량이 많았죠. 당시 루마니아는 석유 생산시설뿐만 아니라 정유시설에서도 세계에서 가장 수준이 높았습니다. 당연히 루마니아는 유럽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였어요. 그러나 천구백십사 년 유럽은 일 차 세계대전의 소용돌이에 휘말립니다. 일 차 대전에서는 탱크와 전함 비행기 등 석유가 꼭 필요한 전쟁 무기가 대거 등장합니다. 연합국은 미국, 러시아, 루마니아 등 산유국을 끼고 있었기 때문에 석유 공급이 원활했죠. 하지만 독일과 오스트리아, 오스만 투르크 등 동맹국들은 유전지대를 확보하지 못해 심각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어요. 전쟁 초기 루마니아는 중립을 지키며 연합군뿐만 아니라 동맹국인 독일과 오스트리아에도 석유를 공급했어요. 하지만 천구백십육 년 팔월 전황이 연합국에 유리하게 전개되자 러시아의 편에 서서 독일과 오스트리아에 선전포고를 해버립니다. 석유 공급이 끊기자 독일은 제대로 전쟁을 수행할 수가 없었죠. 곧바로 독일은 루마니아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연합국은 독일이 석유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루마니아 정부의 원유 생산시설을 파괴할 것을 요구했죠.
루마니아가 미적거리자 영국은 원유시설 파괴에 대한 보상을 약속합니다. 그러자 루마니아 정부는 영국의 약속을 믿고 천육백칠십칠 개의 유전과 천사십칠 개의 생산시설을 파괴합니다. 여든 개 이상의 정유공장과 팔십칠만 톤 이상이 저장된 석유 탱크는 불태워버리죠. 독일군이 루마니아를 점령했지만 기름 한 방울 얻지 못합니다. 루마니아를 점령한 독일은 석유시설을 복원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지만 결국 전쟁에서 패배합니다. 승전국이 된 루마니아는 잃었던 영토를 다시 찾을 수 있었죠. 전쟁으로 파괴된 루마니아에 다시 유럽 자본이 들어와 석유시설을 가동할 수 있게 됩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루마니아의 석유 수출량은 팔백칠십만 톤에 달해 대부분 유럽으로 수출했어요. 당시 수출 규모로 보면 베네수엘라, 사우디아라비아, 이란에 이어 네 번째였지요. 그런데 이 차 대전이 발발하면서 루마니아는 아주 이상한 행보를 보입니다. 독일 편에 서서 주축국의 일원이 된 것인데요. 이 선택이 루마니아를 수렁에 빠뜨립니다. 루마니아는 독일과 이탈리아가 필요로 하는 기름을 무제한 공급했어요. 그러자 미국과 영국 공군은 원유 공급을 차단하기 위해 루마니아의 원유 생산 시설을 대대적으로 폭격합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팔월 일일 미국과 영국 폭격기들이 리비아에서 출격합니다. 폭격기 백칠십팔 대 항공대원 천칠백오십일 명이 참가한 당시로선 최대의 공중 폭격이었죠. 이날 폭격으로 정유공장과 비축시설이 거의 파괴되었습니다. 루마니아는 더 이상 연합국의 공격에 버틸 재간이 없었어요. 스탈린그라드 전투 이후 독일의 패색이 짙어지자 영국의 중재로 연합국 편으로 돌아섭니다. 그러나 독일에게 된통당한 소련은 루마니아를 연합국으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루마니아는 소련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몰도바는 소련에 넘어갔으며 북부 부코비나는 우크라이나의 남부 도브루자는 불가리아에 양도되었어요. 루마니아에서 생산된 원유는 물론 석유 채굴시설과 기계가 깡그리 소련의 전리품으로 강탈되었습니다. 땅도 잃고 석유도 빼앗긴 루마니아는 세계 최의 빈민국으로 전락해버리죠. 천구백팔십구 년 루마니아는 공산당 치하에서 벗어나 서서히 정상적인 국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십 년대부터 흑해 유전과 가스정을 개발하고 있지만 아직 제대로 가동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루마니아는 연간 오십만 배럴의 원유를 생산하며 세계 산유국 순위 사십 위권에 머물고 있을 뿐이죠. 강대국들의 패권 다툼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루마니아의 선택은 두고두고 아쉬움이 남습니다. 부의 상징이라는 석유도 지키지 못하면 허당이라는 교훈을 반면교사로 삼아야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